안녕하세요. 저는 일도 하고 애기도 보는 워킹맘입니다. 피부가 굉장히 안 좋았었는데 친구가 선물로 PluE+를 줬어요. 그래서 사용한 지 딱 일주일 되는 날입니다. 현재 피부가 실제로 굉장히 좋아져서 동영상 찍고 있는데요. 시중에 좋은 기초 화장품을 바르더라도 피부에 흡수가 되는 거는 5%도 안 된대요. 근데 요 PluE+는 플라즈마를 통해서 이제 피부에 미세 구멍을 생기게 해서 그 사이로 피부 흡수를 도와주는 기계인데요. 피부 재생 유도를 하니까 실제로 이제 탄력이나 주름 개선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피부에 관심이 많아서 다른 기계들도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그거는 이제 다른 화장품들도 이제 전용 화장품을 쓰거나 이제 같이 사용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계속 구매를 하게 되다 보니까 이제 부담도 되고 많이 사용을 못했거든요. 근데 그것도 화장품이 좋은 건지 기계가 좋은 건지 계속 헷갈릴 때가 많아요. 근데 이 PluE+는 별도로 화장품을 구매하지 않아도 되고 계속적으로 사용 가능하니까 진짜 피부가 좋아졌어요.
저는 너무.
그래서 이 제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이렇게 소리 들리시나요? 계속 그냥 이렇게 문지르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간편하고 따로 화장품도 없어도 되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꼭 사용해보세요.